안녕하십니까. 우리 아비바 생명 상품개발팀 신입사원 김은호입니다. 저희 친척분 중에 한 분이 계셨습니다. 그분은 암 때문에 많이 고생을 하셨는데요. 그런 암을 치료하는 데는 정말 많은 비용이 듭니다. 하지만 그런 암이 보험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경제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러한 고통스러운 상황을 극복해 줄 수 있는 보험을 보고서 정말 보험이 좋아졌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험에 관심을 두게 되었고 좀 더 전문적인 직업을 찾아서 이쪽 계리 쪽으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공부가 힘들기도 했습니다. 수학적인 내용도 어려웠고 그리고 처음 보는 기호도 정말 난해했습니다. 하지만 맨 처음 제가 보험을 보면서 생각했던 그 이미지들이 정말 좋았기 때문에 그걸 견뎌낼 수 있었고 지금 우리 아비바 생명에 들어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왜 금융회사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단지 멋있고 연봉이 높은 것만이 금융회사의 전부가 아닙니다. 은행이든 증권이든 보험이든 소비자를 위해서 항상 생각하고 희생하는 것이 금융회사의 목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저는 앞으로 더 많은 공부를 해서 제 이름을 가지고 보험 상품을 개발하고 다시금 그 암보험으로 혜택을 받으셨던 저의 친척분과 같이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도 그런 꿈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꿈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